네, 안녕하세요. 이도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마지막 시간이죠. 우리가 준비하는 준비물을 챙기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녹화를 하는 방법, 이제 녹화한 거를 편집하는 거. 나는 편집 없이 그냥 완샷으로 녹화를 해도 된다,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편집이 필요 없겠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단언컨대 중간에 좀 버벅입니다. 예. <laughs> 버벅이기 때문에 요 간단한 편집 방법을 설명드릴 테니까요. 요긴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는 이도캠이 편집 기능은 없어 가지고요. 예, 불가피하게 다른 프로그램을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요. 브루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요 브루. 요거는 이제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거는 지금 영상의 우측 상단에 제가 안내를 해놓은, 그거를 설명해 놓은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요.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다운받아서 실행해서 편집하는 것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린 대로 이 영상을 1강 준비 과정의 영상을 만들 때 제가 앞부분에 텀을 좀 뒀죠. 예, 앞부분에 텀을 좀 뒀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좀 버벅였어요. 예. 근데 이거를 편집 없이 그대로 올릴 거예요, 1강을. 그리고 그거를 이제 3강에서 이제 편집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1강을 보시고 3강을 보시면은, 아, 이런 부분을 이런 식으로 편집했구나 라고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우리가 프로페셔널한 편집은 좀 어렵고요. 간단한 잘라내기. 예. 그리고 사실 자막 기능, 이게 자막 기능 위주의 프로그램이긴 합니다만은, 나는 자막도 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브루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막도 작업을 하실 수도 있으세요. 이걸 통해서. 근데 그거는 오늘 여기서는 자막은 설명 안 드릴게요. 자막은 한번 따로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잘라내기 정도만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게 이제 브루라는 프로그램을 처음 실행하면은 이제 나오는 장면이고요. 자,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영상 파일로 시작하기. 그 다음에 내가 편집할, 그러니까 녹화한 영상을 이제 불러오겠죠. 요거는 그냥 확인하시면 돼요. 그냥 확인하시면 되고, 그러면은 이제 영상을 불러옵니다. 네, 이렇게 조금 기다리면은 이렇게 불러오고요. 자, 보시면은 왼쪽이 이제 비디오 창입니다. 여기가 비디오 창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편집을 하는 공간이에요. 여기가 편집을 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클릭하시면은 이제 재생이 돼요.
지금 일부러 앞에 텀을 두고 있습니다.
재생이 되죠. 예. 재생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움직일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서 움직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그 문서 다루듯이 지금 요거는 기본적으로 음성을 분석해서 자동으로 자막을 띄워준 거예요. 말씀드렸듯이 나는 자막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요 위에 자막 클릭하시고 자막 표시를 끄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여지게 돼요. 그래서 제가 앞부분에 지금 일부러 앞에 텀을 두었습니다. 나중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갖고 자 시작하겠습니다 해서 여기서부터 시작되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엔터를 치시면은 줄바꿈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눌러도 재생이 됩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보죠.
안녕하세요. 예, 이도캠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이게 지금 잘 안 들리실 수도 있어요. 예, 저는 지금 잘 들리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할게요. 여기서부터 시작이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앞부분을 자르면 돼요. 이렇게 드래그 하셔가지고 자, delete 키를 누르시면은 앞부분이 잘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도캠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그리고 참고로 이 점점점하고 이 물음표는 어떤 거냐면요. 마우스 올리시면은 소리가 없거나 매우 작은 구간인 점점점으로 표시되고요. 그 다음에 소리가 있지만 음성 인식이 되지 않은 구간은 물음표로 표시됩니다. 예. 제가 말할 때 이 좀 특징이 에, 어, 어, 뭐 좀 이런 게 있는데요. 예, 습관이. 예, 그런 것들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붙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은
안녕하세요. 이도캠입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가장
이렇게 한 번씩 쭉 그냥 플레이 재생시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부분에서 내가 손을 대줘야 될지, 내가 이미 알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 혹시나 말을 하면서 중간에 이렇게 길게 뭐가 들어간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잘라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X가 보이시죠? 여기서 백스페이스를 눌러도 삭제가 되고요. 여기서 delete를 눌러서 삭제도 되고요. 그러니까 문서 다루듯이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 올리시면은 여기 X를 한번 누르시면 삭제라고 바뀌고 한 번 더 누르셔도 삭제됩니다. 삭제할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해서 총 3편의 영상을 중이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그 첫 시간입니다. 예,
여기가 좀 말을 더듬었어요. 그러면은 땅땅. 준비에 해당되는 이랬는데 준비에 해당되는 이랬거든요. 그럼 앞에 지워주시면 돼요.
준비에
여기서도 또 이러고 있죠.
해당되는 5에서 일단
너무 길죠? 예.
가겠습니다. 카메라를 잠시 숨기겠습니다. 보시면은 간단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PC가 있어야 됩니다. 마이크의 생명은 수음입니다. 그 소리를 얼마나
이것도 별로 듣기 안 좋네요. 예.
생명은 수음입니다. 소리를 얼마나 깔끔하게 잘 받아들이느냐. 이렇게 그 뭐 화면이나 이런 거를 지금 마침 잘 됐네요.
자, 지금 여기서 제가 크게 한번 버벅된 부분이거든요. 그러면은 그 다음은 이제 선택입니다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워보고 한번 들어보는 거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카메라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은 이제 선택입니다. 선택은 이제 없어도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저처럼 카메라를 쓰고 싶다. 내 얼굴을 분들은 이제 카메라가 필요하겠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선택입니다. 선택은 필수. 자, 지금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필수. 자, 그 다음은 이제 선택 게 필수. 그 다음은 이제 선택입니다. 선택은 이제 없어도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제가 버벅대는 부분을 지금 깔끔하게 편집했어요. 예. 소리를 한번 크게 해서 들려드릴게요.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필수. 자, 그 다음은 이제 선택입니다. 선택은 이제 없어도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저처럼 카메라를 쓰고 싶다. 내 얼굴을 교육자들에게, 피교육자들에게
교육자들에게, 피교육자들에게 한번 더듬었잖아요. 예, 요것도 이렇게 주고 한번 들어보실게요. 자, 원래 보세요.
내 얼굴을 교육자들에게, 피교육자들에게 보여주고 싶다.
자, 이렇게 들리는 거를 교육자들에게를 지우시면은 다시 들어볼게요.
내 얼굴을 피교육자들에게 보여주고 싶다
그렇죠? 깔끔하게 아주 뭐라 그래야 되죠? 자연스럽게 편집을 해주죠. 예.
하시면은 웹캠이라 하죠. 예. 참고로 노트북에는 요 웹캠이 보통 있습니다. 요거를 그대로 사용하셔도 돼요. 제가 지금 잠깐 할 말을 잃었는데요.
자, 여기도 편집이 들어가야 되겠죠. 나는 꼭 펜이 필요하다.
나는 판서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나는 꼭 펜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digitizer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digitizer에 대해서 혹시 궁금해 하시거나 좀 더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나중에 digitizer만
그리고 이거는 좋은 케이스가 있어서 요거 설명드릴게요. 여기 한번 일단 먼저 들어보시죠.
하시는 분들은
하시는 분들은, 그쵸? 제가 말을 두 번 한 번 더듬었죠. 그러면은 요걸 더블 클릭합니다. 그 부분을. 그리고 여기 재생하기 버튼을,
하시는
그쵸? 그러면은 여기를 잘라내면은, 그쵸?
하시는
깔끔하겠죠? 그러면은 여기를 잘라낼 거예요. 어떻게? 구간 나누기로. 그러면은 요 잘라낼 구간이 요 구간이잖아요. 요 구간이죠. 그러면 요거를 이제 지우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그냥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일 겁니다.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그렇죠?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대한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나중에 digitizer만 따로 한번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지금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는 이게 너무 거슬리는 말이 이렇게 더듬음이나 너무 거슬리는 버벅임이 있을 때 불가피하게 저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준비는
여기서 또 버벅이죠. 이렇게 색깔을 칠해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빨간 점이 붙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버벅됐다는 표시를 제가 해 놓은 거고요. 그러면은 통째로 제가 보니까는 드러내도 될 것 같, 날리면 될 것 같네요. 한번 잘 이어지는지 한번 볼게요.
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이제 <laughs> 예, 준비에 대한 설명은
여기는 왜 웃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지워야 되겠네요.
제작해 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준비에 대한 설명은 여기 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일단 편집은 대충 끝냈어요. 예, 뭐 그렇게 프로페셔널 하진 않지만 뭐 적당히 끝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엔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제가 갖고 있는 동영상을 하나 붙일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마우스로 올리면 클립 추가가 있죠. 그러면은 뭐 이미지를 붙일 수도 있고 뭐 동영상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PC에서 불러올게요. 이도캠 작업실에서 인트로 엔딩 중에서 엔딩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은
자, 이상입니다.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넣은 동영상이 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 설명 안 드렸네요. 이도캠은 환경 설정에서 워터마크 제거가 가능하잖아요. 예, 브루는 처음에 여기서 워터마크를 제거를 해줘야 돼요. 예, 그래서 여기서 삭제를 누르면은 워터마크가 제거가 됩니다. 근데 이것도 가급적이면 그냥 크게 걸리적거리지 않으시면은요, 예, 넣어주시기를 권장합니다. <laughs> 예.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네, 이도캠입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워터마크가 안 보이네요. 검은색이라서, 흰색이라서 그렇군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도캠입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치 않으시면 지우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제 영상이 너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요새 배경음악을 삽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체 클립, 이거 하나하나를 클립이라고 하거든요. 요거를 클립이라고 하는데 전체 클립에 제가 요새 자주 사용하는 음악이 요겁니다. 선택하고 삽입하기 하면은 배경음악이 전체적으로 됐고요. 볼륨은 저는 25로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음악이 깔리죠.
안녕하세요. 네, 이도캠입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가장 합리적인 무료 인강 제작 방법에 대해서 총 3편의 영상을 기획 중이라고 말씀드렸죠.
음악이 들리시나요? 네.
오늘 그 첫 시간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자, 이렇게 이제 편집 과정이 다 끝났으면요, 마지막으로 이거를 이제 동영상으로 내보내기 하면 됩니다. 아직까지는 동영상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이제 이걸 동영상으로 내보내기를 할 겁니다. 자, 파일을 보시면요, 일단 프로젝트 저장을 하세요. 먼저 이걸 안 해도 되는데 일단은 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요, 혹시나 중간에 뭐가 잘못될 경우 백업이 돼 있어야 되니까요. 나중에 영상이 제대로 나오고 난 다음에 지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영상으로 내보내기가 있습니다. 영상으로 내보내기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되고요. 자, 원본이라고 선택하시고요. 최고화질이라고 선택하시고요. 하드웨어 고속은 그냥 사용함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보내기 클릭하면은 이렇게 원하는 경로에다가 파일명도 지정할 수 있고요. 네, 그렇게 해서 저장. 그러면은 우측 상단에 이제 영상을 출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남은 시간이 보이죠? 네, 남은 시간은 일단 조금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한 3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예, 뭐 기다리는 동안에 이거 브루는 지금 이제 자막, 사실은 자막 작업을 위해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인데 제가 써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편집 툴로 활용하기에도 훌륭합니다. 그래서 편집 툴로 잘 활용하시고요. 무료니까 예, 고맙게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막, 나는 자막까지 도전해보겠다. 사실 자막이 손이 굉장히 많이 가요. 근데 자막까지 도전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외에도 뭐 간단한 뭐 이미지라든지 이런 것도 올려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해보시고요. 출력 결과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라고 떠 있네요. 예, 곧 있으면 완료가 되겠네요. 자, 완료가 됐죠. 실행시켜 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이도캠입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가장 합리적인 무료 인강 지식은 이미 있으신 노트북에 따로 준비, 지금 저는 그 다음은 그걸 본인이 직접 들어 준비해 그거를 이상입니다. 마치겠습니다.
자, 편집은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프로그램을 닫으시면 되겠죠. 예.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 아까 우리가 프로젝트 파일을 저장해 놨잖아요. 예, 요거를 실행시키시면은 우리가 작업했던 내역을 그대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젝트 파일을 열고 있습니다 라고 떠 있죠. 예, 그러면서 아까 프로젝트 우리가 작업한 거를 그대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편집할 수, 간단하게, 예, 이게 손에 익으면 간단합니다. 예. <laughs> 보시기에 좀 간단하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요. 예, 간단하게 편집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렸으니까요. 인강을 제작하시고 간단하게 편집하고, 예, 그렇게 해서 멋진 인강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